바람 많이 불어. 살살 쳐. 너무 작게 쳤다.
알았어.
감각을 익혀야 돼. 괜찮아. 그냥 그 상태에서 해. 정말 잘했어. 응? 아주 잘했어.
Six level.
그래.
거기 blue one.
해봐.
못해.
저 호수 건너로 칠 수 있어?
아니.
절대 안 되지?
응.
엄마가 해볼까?
아니.
<laughs>
할 수 있어?
엄마 잘하지.
해.
해봐?
어.
안 돼. 엄마 골프 클럽 안 갖고 왔잖아. 나중에, 나중에 하자.
괜찮아. 아, 알았어, 나 할게.
음. 자, 이쪽으로 이제 다시 미나 방향 잡아서 이리 오세요.
엄마, 공을 왜, 아, 공 떨어질 거야.
어, 이쪽으로 보내. 그러니까 홀컵으로 보내. 자, 홀 어디냐면 여기야, 미나. 자, 방향 맞춰봐. 여기 있어, 홀. 잘 봐. 방향이 어때? 됐어? 해봐, 이제.
어디 갔어?
자세 잡어. 여기를 보고 목표를 하고 이제 세게 쳐야 돼, 여기. No, 그거는 아이언 치는 거잖아. 퍼터는 굴려야 되는 거잖아.
아, 너무 세게?
어, 세게 해. 아이언 치듯이 치면 안 돼. 이거는 퍼터잖아. 굴려서 와야지.
너무 세게?
아니, no. 그거는 채가 들리면 안 되는 거야, 미나야. 바닥으로 끄, 끌어야 돼. 다시 해봐. 자, 여기 보고, 보고 쳐야지.
아!
안 보고 치면은 그런 일이 생기지. 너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방향도 안 보고 치면 어떡해. 어, 어, 또 그러네. 또 안 쳐다보네. 채 들어. 어, 어. 헤이. 엄마 두고 간다. 빨리 이거 들어. 너 두고 가도 돼? 여기 먼 데인데, 알라바마. 너 다섯 시간 집으로 찾아올 수 있어? 엄마한테 사과하고.
미안해요.
그러지 마. 골프채 절대 바닥에 놓으면 안 되는 거야. 어우, 잘했어. 잘했는데 너무 세게 쳤어. 됐어. Good. 이제 다른 코스 갈까? 알았어. 헤이.